미적분 수능특강 59페이지 6번 풀겠습니다. 직선 y는 t가 함수 y는 e의 x분의 x제곱 빼기 3의 절대값 그래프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ft라고 합니다. Fm이 3이 되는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해야 되는데요. 우선은 이 y는 이 그래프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거를 gx라고 놓고 결과적으로 얘가 gx 절대값 그래프와 똑같은 거죠. G'x를 구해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G'x가 0이 되는 것을 구해야 될 건데 x는 마이너스 1과 x는 3이 나옵니다. 그러면 증감표를 그려보자면 x, g'x, gx 마이너스 1, 3, 얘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무한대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값을 계산해 줄 건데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그렸을 때 얘를 절대값 씌운 그래프여야 되는 거니까 올려줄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얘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3개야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보다는 위에 있고 여기보다는 아래에 있는 이 사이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G3의 값이 2의 이거였죠. 그리고 이 극값인 2의 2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이 정보를 주어줬기 때문에 얘의 값이 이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거라는 걸 알 수 있죠. 얘의 범위가. 그러면 t, 이 만족시키는 t가 1, 2, 3, 4, 5 나와요. 그러면 합이 15가 나오겠죠? 답은 15입니다.